안녕하세요, 어니스컴퓨터입니다. 이번 영상은 조립 컴퓨터 영상입니다. 어, 사용자분께서 견적을 거의 다 구성을 해 오셨고요. 저희 쪽에서 견적 상담하시면서 몇 가지 부품만 추가적으로 수정을 조금 하셨습니다. 네, 학생, 네, 아들님 컴퓨터, 게이밍 컴퓨터고요. 어, 어머님하고 아버님 이렇게 방문, 매장을 방문하셔서 네, 알아보신 내용들 토대로 견적 상담을 받고 네, 최종적으로 어, 부품을 구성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네, 부품 구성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씨피유는 i five 만 삼천사백 에프입니다. 네, 일단은 인텔 제품으로 씨피유를 구성하기를 원하셨고요. 만 삼천사백 에프와 만 사천사백 에프 어, 이렇게 가격대를 보여드리고, 음, 실질적으로 게이밍에서는 만 삼천사백 에프나 만 사천사백 에프나 어, 크게, 어, 게임 성능이 차이 나진 않습니다. 그래서 가격 차이가 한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 정도 지금 벌크 가격이 나고 있는데, 어, 십삼 세대로 가격을 조금 더 가성비 있게 구성하고 싶으신 분들은 십삼 세대로 구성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어, 그래도 가격을 조금 더 지불하고 조금이나마 최신 세대로 구성하고 싶으신 분들은 만 사천사백 에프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두 씨피유가, 예, 코어 스레드 수가 똑같아서, 예, 성능 차이는 거의 미미하니까요. 멀티 성능도 그렇고 싱글 성능도 그렇고 게임 성능에서도 프레임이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가격 차이를 보시고 네, 합리적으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최종적으로, 어, 손님께서는 만 삼천사백 에프로 선택을 하셨습니다. 네, 쿨러는 네, DEEPCOOL AG 사백 들어가고요. 메인보드는 MSI PRO B 칠육공 M A DDR four two 보드로 들어갑니다. 네, 만 삼천사백이라서 네, 요즘 디디알포 가격이, 어, 디디알파이브하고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요. 네, 예산을 조금 줄이시려고 네, 디디알포로 구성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네, 메인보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메모리는 ESSENCORE, 어, 디디알포 삼천이백 십육 기가 두 장에서 총 삼십이 기가가 들어가고요. 그래픽카드는, 어, 팰릿의 PALIT 이엠텍 그 RTX 오공육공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에스에스디는 솔리다임 일 테라, 네, 벌크 제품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파워는 MSI 에이육오공 비엔엘, 네, 육백오십 와트 브론즈 제품입니다. 네, 저희 매장에서는 처음 조립을 해보는데요. 요즘 요걸로도 구성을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 파워는 엠에스아이 이렇게 픽을 하셨고요. 케이스는 다크플래시의, 어, 디알엑스 칠십, 네, 디알엑스 칠십 모델입니다. 네, 간단하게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음, C P U 만 삼천사백 에프, 네, 시네벤치 한번 돌려보고, 그 다음에 팰릿의 RTX 오공육공 팔 기가 제품 요거 타임스파이하고 파이어스트라이크, 네, 구동해서 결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 조립을 마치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조립을 마쳤습니다. 네, 케이스 darkFlash 디알엑스 칠십, 네, 디알엑스 칠십 케이스고요. 전면은 이렇게 조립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조립이 되어 있고요. 후면 선정리 있습니다. 후면 선정리는 네, 이렇게 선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사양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양은 인텔 i5 만 삼천사백 에프, 네, 메모리 십육 기가 두 장에서 삼십이 기가 인식되고 있고요. 어, 에스에스디는 어, 일 테라인데, 네, 여기는 나오진 않네요. 네. 그래서 일단은 정상적으로 전부 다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윈도우 설치해서 만 삼천사백 시네벤치하고, 네, 이엠텍 팰릿 RTX 오공육공, 네, 타임스파이하고 파이어스트라이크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5 만 삼천사백 에프 시네벤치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했고요. 배수 보겠습니다. P코어 사십일 배수, 이코어 삼십삼 배수 나오고 있고요. 네, 지금 현재 온도는 오십육 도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소비 전력은 구십구 와트 나오고 있고, 전력 제한을 해제해서, 어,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어, 초기 세팅값이 육십오 와트로 전력 제한이 되어 있어 가지고요. 네, 전력 제한을 해제를 하고 지금 돌리고 있습니다. 어, 현재 실내 온도는 이십사 도 정도입니다. 이십사 도 정도 올라가고 있고요.
온도가 육십일 도까지 올라가고 소비 전력은 한 백이 와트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 확실히 수냉, 아, 공냉 쿨러, 별도의 공냉 쿨러를 장착해서 그런지 네, 온도도 좋고 전력 제한 해제해서도 네, 그렇게 크게 온도가 상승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최종 온도는 육십이 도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네, 소비 전력은 백 와트, 백이 와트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점수는 만 오천삼백구십사 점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시네벤치 테스트 해봤고요. 이제 그래픽카드, 어, 이 팰릿, 이엠텍, RTX 오공육공, 어, 타임스파이하고 파이어스트라이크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팰릿 RTX 오공육공 듀얼 제품 타임스파이 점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픽 스코어 만 삼천육백사십육 점, C P U 스코어 만 천육백오 점 나왔습니다. 네, 온도는 RTX 오공육공 지피유 온도 육십칠 점 이 도 나왔습니다. 그러면 다음으로는 파이어스트라이크 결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어스트라이크 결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팰릿 RTX 오공육공 이엠텍 제품이고요. 듀얼 제품 파이어스트라이크 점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픽 스코어 삼만 칠천구백십 점, physics 스코어 이만 오천칠십일 점, combine 스코어 구천백삼십사 점 나왔습니다. 네, 온도 보시면요. 네, 최종 온도 육십팔 점 일 도고요. 현재 실내 온도는 이십사 도입니다. 네, 이렇게 모든 테스트를 마쳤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